자, 오늘은 이제 우리 파워코드 실전곡 하는 거 저번 시간에 우리 C키를 해봤으니까 오늘은 이제 오음 올라가서 D키 거를 아마 자, 하나 뭐 랜덤으로 골라서 한번 해볼 건데요. 주를 위한 이곳에 분수 코드가 많이 나와서 한번 골라봤는데 일단 처음에 D 코드 나오네요. 수업을 잘 따라온 분들은 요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 on C sharp 뭐 또 올라야 돼요? A한테 C샵이 삼음이니까 삼음 네 칸 또 올라야 되고 B, B 마이너는 그냥 기본 하면 되죠. 그 다음에 D seven on A, 사실 처음 접할 때 이런 게 좀 헷갈리거든요. seven은 도대체 뭘로 쳐야 되는 거야? seven은 일단 파워코드에서는 좀 무시해 하셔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D on A, 오음 아래 코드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를 기준으로 이렇게 오음 아래. 아무래도 D라고 하는 코드가 먼저 보이다 보니까 공식은 외웠죠. 오음 아래는 외웠는데 이거를 D에서부터 이렇게 아래 잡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러지 마시고 항상 파워 코드는 뒷부분이 그 뒤에 슬래시 다음에가 중요한 거니까 오음 아래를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G, D on F sharp, 삼음 네 칸 이렇게 떠오르면 되겠죠. E 마이너는 이렇게 개방현도 쓸 수 있겠죠. 여기도 오 번 줄 여기 칠 번 fret을 이용해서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개방현을 만약에 친다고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도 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을 이렇게 C 하나 잡고 미 잡고, 그다음에 G on A는 이제 어쨌든 온음 관계잖아요. 온음 관계인데 낮은 음 높은 음 돼 있으면 뭐 한다 그랬어요? 남높 아래 이렇게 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렇게 A에서 그 아래를 잡으시면 된다. 밑에는 거의 같으니까 좀 빨리 가보면 D, A on C sharp, B 마이너, D on A, G, G on A도 아까 나왔던 거고, 이제 D, G on D 하면 못 떠올라요. D가 이제 G한테 오음이니까 오음 아래. 약간 이런 sus four 같은 사운드인 거죠. 굳이 좀 디테일하게 하자 그러면 D를 일, 이, 삼, 사 할 때 이렇게 G on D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줄은 첫 번째 줄하고 똑같으니까 일단 넘어가고, 네 번째 줄도 거의 똑같은데 뒤에가 조금 달라지니까 빠르게 보면 아, 그 사람 되기 G on, D on A 간절히 주께 배아 D 둘. 근데 A 뭐 기본이니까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할 때 A sus four 나오네요. sus four 나오면 두 가지라 그랬어요. 단독으로 나오는 경우와 해결되는 경우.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해결되는 경우니까 앞에 나온 A sus four는 이렇게 사음을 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A는 해결이니까 원래 파워 코드로. 그러니까 만약에 sus four 코드가 단독으로 나오면 그냥 일 도 오 도 쳐도 되는데 이렇게 해결될 때는 좀 그것을 같이 살려주는 의미에서 sus four 일 사로 갔다가 A 때 일 호로 가는 거죠. 임재에 앞에 절하래. 뭐 여기도 A add nine 나와. 뭐 이러면 이제 당혹스럽죠. 그러니까 G, 아, G add nine 나왔는데 G는 할 줄 아는데 G add nine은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하시는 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 파워 코드는 그냥 뭐 G면 G, G 마이너면 G 마이너 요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 필요 없네. 개방형 이용하는 E 마이너 경배에 거의 똑같죠. 주내로 이곳에 서 임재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절하네 주 그것도 다 피 삼음데카 주님만 난노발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음악을 좀 틀어놓고 앞에서부터 다 하긴 좀 그러니까 뒷부분은 후렴 부분 한번 틀어놓고 한번 자, 톤도 한번 바꿔보고. 어, 선생님은 무슨 이펙터를 쓰세요? 요거는 거의 Kemper만 쓴 거예요. Kemper만 쓴 거고, 어, pedal board도 연결되어 있는데 프리앰프 정도만 켜 있고요. 그냥 Kemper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려드릴게요. 후렴만. 좀 소리가 좀 작네요. 그럼 조금 더. 아, 주 후렴 갈게요. 볼륨 페달로 조, 조절했어요.